거야. 자, 공통현의 길이를 구하려면 일단 원 자체를 먼저 조금 표현할게. 자, 첫 번째 원 봐봐. 자, 표준형으로 바로 바꿔보자. 자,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있으니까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에다가 일단 플러스 일 이렇게 해줘야겠지. 자, 그 다음에 y제곱에는 플러스 이 와이가 있었어. 자, 그런 다음에 플러스 일 해줘야 되고. 자, 원래 상수항이 마이너스 팔이었는데 나 저쪽으로 이항시켜서 팔. 그 다음에 좌변에 일, 일 두 번 더해줬으니까 이 더해줬어. 자, 그러면은 이 원의 방정식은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y 플러스 일의 제곱은 십. 여기까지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원 봐봐. 두 번째 원도 바로 할게. 자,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구 더해줘야 되고, 그 다음에 y제곱 플러스 오 와이, 그 다음에 얘한테 얼마 더해줘야 되지? 사분의 이십오? 계산 맞지? 어. 자, 그 다음에 거기 보면 원래 상수항에 구가 있었지? 문제에서. 너희 책 문제에서. 자, 그래서 얘한테 그냥 사분의 이십오만 더해줬다 생각해서 우변에도 사분의 이십오만 적을게. 자, 그러면 얘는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y 플러스 이분의 오의 제곱은 사분의 이십오. 여기까지 되겠지? 음. 자, 그럼 내가 좌표평면에 안 그리고 있잖아. 그냥 이렇게 원 두 개를 그려놓을게. 원 두 개를 이렇게 그렸어. 자, 그러면 지금 문제가 공통현의 길이 물었어. 자, 봐봐. 요 길이를 구해야 된다. 요 길이. 됐지? 자, 그러면 자, 자, 요 원의 중심. 자, 얼마? 자, 얘를 내가 씨 원이라고 하고 얘를 씨 투라고 할게. 자, 그러면은 이 원 씨 원, 이 원 씨 투. 자, 얘 중심 몇 콤마면? 일 콤마 마이너스 일. 자, 그 다음에 자, 이 원의 반지름 얼마야? 루트 십. 자, 얘가 루트 십. 자, 그 다음에 또 하나 더. 자, 그 우리 중삼 때 이런 거 배웠지. 원의 중심에서 어떤 현에다가 수선의 발을 내리잖아. 수선의 발을 내리면 항상 이 수선의 발이 얘를, 이 현을 이등분했어. 배웠지? 자, 그러면은 자, 지금 우리는 또다시 이런 것도 배웠어. 원의 중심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 구하는 식을 배웠어. 그러면은 이 직선의 방정식을 알면 이 거리를 구할 수 있다고. 그럼 이 직선의 방정식이 결과적으로 이 원, 두 원의 공통현의 방정식인 거지. 자, 공, 공통현의 방정식 구하려면 두 식을 다시 뭐 해야 돼?
어, K 얼마 넣고? 마이너스 일 넣고. 자, 그럼 K 마이너스 일 넣어서 구할 때는 이 식보다는 원래 문제에서 주어진 일반형으로 그냥 바로 가버려. 자, 그러면은 책 보면서 그냥 바로 계산을 할게. 자, 이 차 두 번째 식에다가 쌤이 마이너스 일을 곱한다고 생각해. 그러면은 이 차항은 다 날라갈 거고, 자, 원래 마이너스 이 엑스 있던 거랑 그 다음에 마이너스 육 엑스를 빼야 되니까 사 엑스. 자, 그 다음에 y항, 원래 좌, 그 먼저 있던 원이 이 와이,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원이 플러스 오 와이 빼면은 마이너스 삼 와이. 자, 그 다음에 상수항 마이너스 팔, 그 다음에 구를 빼야 되니까 마이너스 십칠은 영. 요게 지금 이 공통현의 방정식이라고. 여기까지 되겠지? 자, 그 다음에 나는 지금 이 주, 요 중심 일 마이너스 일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를 구해야 돼. 자, 그러면은 우리 거리 구하는 식 D는, 자, 바로 공식하자. 분모에 일단 얼마? 일단 이거 있어야 되지, 루트. 그리고 십육, 그리고 구. 자, 그 다음에 절대값 씌워주고 이 값들을 얘한테 그대로 대입한 거. 자, 그러면 사 플러스 삼 마이너스 십칠. 자, 그러면은 오분의, 자, 얘가 십이 나오지, 지금. 자, 그래서 거리가 얼마라고? 이. 자, 원의 중심에서 이 공통현까지 요 길이가 지금 이가 나왔어. 그럼 이 길이 나와, 안 나와? 여기서 여기까지 얼마 나와? 루트 육. 자, 그래서 공통현의 길이는 얼마라고? 이 루트 육 이렇게 된다고. 됐어. 음. 자, 그런데 잘 봐. 얘를 나는 이 원에서 했는데 이쪽 원에서도 상관없어. 이쪽 원의 중심 삼 마이너스 이분의 오에서 자, 얘 반지름 쓰고 그 다음 여기서 또다시 이 직선까지 거리 구해서 써도 되는데 얘가 이렇게 분수기 때문에 계산이 좀 더 복잡할 거야. 그래서 정수인 걸로 계산하는 게 편해. 됐지?